매일 성경 말씀 묵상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로 사십사 절. 하나님 나라 지금 여기에. 예수님은 가르치고 치유하고 전파하는 사역을 이어가십니다. 이로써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음을 가시적으로 보이시며 확증하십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일 번 귀신이 떠나가는 사건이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로 삼십칠 절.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 고향 나사렛으로 들어가셔서 회당에서 말씀을 읽고 증언하시자 사람들은 감탄하며 놀랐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믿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보다 배, 배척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갈릴리 가버나움으로 가셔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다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의 권위 있는 가르침에 사람들은 놀랐고, 그리고 회당에서 더러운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을 알아보고 소리를 지를 때 예수님은 귀신을 꾸짖어 나가게 하셨습니다. 회당에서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라 오셨음을 증거하기 시작했고, 귀신이 알고 역사할 때 귀신을 말씀으로 꾸짖어 쫓아내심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셨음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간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놀라고 귀신이 떠나가는 기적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나의 인격과 삶 속에 내가 속한 공동체와 사회 가운데 임하기를 매 순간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예수님의 치유 사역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사 장 삼십팔 절로 사십일 절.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셔서 회당에서 말씀을 전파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안식일 오전에 시몬의 장모의 집에서 그의 열병을 치료하여 주셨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수많은 질병 걸린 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이 주님 앞에 나올 때 주님은 그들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다 치료하여 주셨습니다. 귀신을 내어 쫓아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은 질병을 치료하는 데 머물지 않습니다. 예수님 질병으로 인한 고통을 넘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며 영혼을 구원하시며 영원한 하나님과의 교제를 이루기 위하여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당하는 여러 크고 작은 문제를 해결받는 것, 질병의 문제를 치료받는 것을 넘어 십자가의 사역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삼 번 예수님의 비전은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사 장 사십이 절로 사십사 절. 예수님의 비전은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를 치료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은 섬김의 본을 보이셨고 이 동네 저 동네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예수님의 비전이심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비전을 이루기 위하여 한적한 곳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것은 나의 삶의 목적과 비전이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비전, 예수님의 삶, 예수님의 생각을 닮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삶은 섬기는 삶이셨습니다. 예수님의 비전은 복음 전파입니다. 예수님의 생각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소원하는 우리도 예수님의 비전과 생각과 삶을 닮기를 소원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며 육신의 문제를 넘어 영혼의 문제까지 해결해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비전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